천족 마족 몰라요. 마족 천족 몰라요. 아이온 라이브 서버 마족 아린이 호법성 겔크마로스 요새전 편. 매주 수요일, 일요일 저녁이 되면 친구들과 술 약속도 안 잡고 집구석에 일찍 들어오게 돼요. 나이 먹고 술독에 빠져서 지내는 것보다 낫다는 자기 최면을 걸어보지만 결국 자기 합리화일 뿐이에요. 와이프에게는 오늘 야근을 했어야 했는데 회사에서 할 일을 집으로 가지고 왔다고 구라를 치고는 컴퓨터방으로 직진을 해요. 아홉 시 오십 분이 되기 전에 컴퓨터 두 대를 켜고 한 대는 바가바탐 요새 입구에 정령성 캐릭터를 세워놓고 개선을 해놔요. 바가바탐 요새 앞에 천족들이 소환 캐릭터를 죽이면 말짱 도루묵이 되는 거예요. 본 캐릭터는 붉은 돼지 요새 앞에서 공성병기를 꺼내놓고 팔 강 어포룬이 박혀있는 축복 이짜리 날개로 수압을 해놓고 은빛별을 백 퍼센트 채워놔요. 마족들 사이에 껴서 오늘은 어떤 새끼가 피씨방 버프를 먹어주길 바라면서 요리조리 눈치를 보면서 껴있어요. 운이 좋으면 어포를 추가 획득할 수 있는 빨강, 파랑 버프를 공짜로 받을 수 있어요. 버프를 받는다고 솔직하게 뭐가 좋은지를 모르겠지만 우선 버프창이 한 칸 더 늘어나면 뭔가 강해진 것 같아요. 신성력도 일부 채워놓으면 신성 스킬을 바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요새 주변에 있는 몬스터를 몇 마리 잡고 신성력을 채워놔요. 다른 사람들이 보면 뭔가 고인물같이 느껴질 수도 있지만 요새전 시작 전에 모아놨던 신성력은 사라진다는 게 함정이에요. 결국 요새전 시작하면 신성 스킬은 개뿔, 남들 따라다니기 바빠요. 매번 느끼는 거지만 신성력을 채워줄 가이노젤리가 있는데도 왜 내가 이렇게 신성력을 채우는지 이해가 가질 않아요. 도대체 가이노젤리는 언제 쓰려고 애지중지하는지 인벤토리만 가득 찰 뿐이에요. 신성력 채운다고 몬스터 몇 마리 잡고 왔더니 이런 우라질 내 공성병기가 사라졌어요. 공성병기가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지만 신성력 채운다고 쓰기는 또 처음이에요. 열 시 정각이 되면 겔크마로스 요새전 시작을 알리는 이상한 소리가 들려요. 이때 먼저 가서 용족을 때리겠다는 욕심에 남들보다 반박자 빨리 달려나가면 안 돼요. 요새전 밖으로 튕기게 되는 거예요. 남들과 동일하게 앞으로 달려나가는 게 중요해요. 앞에 써있는 용족을 한두 대 때리고 싶지만 그건 내 욕심일 뿐이에요. 원거리 딜러들이 이미 순삭시켜서 먼지밖에 안 남았어요. 일 차 성문이 어비스 포인트를 많이 준다고 하니까 열심히 딜을 하기로 해요. 나에게는 어포룬 팔 강의 축복 이짜리 날개가 있으니까 다른 사람들보다 어비스 포인트를 더 많이 먹을 수 있다는 이유 없는 자신감이 있어요. 성문을 계속 때리다 보면 왜 이렇게 스킬 쿨이 호법성만 길어 보이는지 키보드를 눌러도 눌러도 스킬 쿨이 되돌아 오질 않아요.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일 그리고 스킬이 되돌아 오길 기다려요. 살성처럼 쌍수라도 들면 평타라도 칠 텐데 이건 뭐 전곤 방패 들고 때리고 싶은 마음이 간절해요.
일 차 성문이 깨졌어요. 그러나 지나갈 수가 없어요. 점프를 하고 별지랄을 다 해봐도 왜 한 번에 못 지나가는지 알 수가 없어요. 랭커들이 이 층으로 올라가길래 나도 따라서 올라가 봐요. 이 차 성문 쪽을 바라보니 이미 마족들이 열심히 딜을 하고 있어요. 다음번에는 이 층으로 오지 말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랭커들 컴퓨터는 슈퍼 컴퓨터인가 봐요. 신장방 안에 있는 용족들을 앞에서 다 잘라먹어요. 이런 오라질 괜히 따라왔어요. 후회는 나중에 하고 뒤늦게 이 차 성문을 때려봐요. 그래도 괜찮아요. 나에게는 은빛별도 만땅이고 고강의 어포룬과 축복 이짜리 날개가 있으니까요. 왜 이런 자신감이 지속되는지는 알 수 없지만 근거 없는 자신감일 뿐이에요. 또 지속적으로 일, 이, 삼, 사를 누르다가 스킬 쿨이 안 돌아와서 멀쩡한 키보드만 누르고 있어요. 이때가 되면 직업을 바꿔야 하나 심각하게 고민도 해봐요. 악한 서버에서 유난히 인기가 없는 캐릭터를 생성하면 뭔가 장군까지 달 수 있을 것 같아요. 랭커들 사이에서 없는 캐릭터를 검색해봐요. 이런 오라질, 기갑성과 음유성, 마도성이 없어 보여서 템 검색을 해봤더니 극강템의 십강 룬을 당연하게 끼고 있어요. 추가 피해도 삼백이 넘어요. 꿈은 현실과 다르다는 걸 확실히 깨닫게 해줬어요. 그냥 호법성이나 열심히 키워야겠다고 다짐을 해봐요. 그래도 나에게는 늘무 법봉이 있기 때문에 신장을 육 미터 거리에서 극딜을 해봐요. 포스로 요새전을 하는 사람들보다 혼자 하는 내가 뭔가 강해 보여요. 수호 신장의 스킬을 뚫어지게 바라보면서 차단과 신성력 스킬을 유도리 있게 써봐요. 부질없어요. 그냥 키보드 일, 이, 삼, 사를 열심히 누를 뿐이에요. 수호 신장의 피통이 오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면 미리 켜놓은 와이프 컴퓨터로 정령성을 접속시켜요. 그리고 내 캐릭터에 파티를 걸어요. 수호 신장이 잡히면 바로 소환을 하기 위해서예요. 역시 나는 천재 같아 보여서 어깨에 뽕이 잔뜩 들어가요. 와이프에게는 오토캐드와 주식창을 내 책상에서 한 번에 볼 수 있도록 모니터 네 대와 본체 두 대를 연결해 놓으면 좋다고 구라를 쳤어요. 사실은 요새전을 할 때 바로 옆에서 정령성을 켜놓기 위한 꼼수일 뿐이에요. 와이프가 보면 뭔가 내가 대단한 작업을 하는 것 같지만 부질없어요. 이게 다 요새전 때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빨리 바가바탕 요새로 가기 위한 방법일 뿐 다른 작업은 내 컴퓨터 한 대로도 싹 가능해요.
정령성으로 바가바탐 요새 앞으로 소환을 받고 바로 와이프 컴퓨터를 꺼버려요. 아직 마족이 몇 명 안 온 걸 보니까 뭔가 내가 대단해 보이고 바가바탐 요새에서는 남들보다 더 명성을 많이 먹을 수가 있을 것 같은 생각에 기분이 좋아져요. 일 차 성문에 열심히 딜을 해봐요. 또 반복적인 일, 이, 삼, 사를 누를 뿐 크게 달라진 건 하나도 없어요. 성문을 몇 대 때리지도 않았는데 마족들이 개떼같이 몰려와요. 분명히 나만 정령성으로 소환받은 것 같은데 나만 이렇게 요새전을 하는 것 같지는 않아요. 뭔가 속은 것 같기도 하고 이런 방식으로 겔크마로스 요새전을 하지 않는 랭커는 없어 보여요. 나중에 들은 건데 마족들이 요새전을 하는 방식은 각자 틀리더라고요. 바가바탐의 키스크를 받고 붉은 대지에서 자살하는 사람, 바가바탐 언덕 위에 정령성을 세워놓는 사람, 투계정으로 하기 귀찮아서 그냥 달려오는 사람, 각자 자기 스타일대로 현실성에 맞게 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아직 패치가 되지는 않았지만 또 이 영상 나가고 엔씨에서 패치를 시키면 남한 유저들에게 욕을 개 한 바가지 먹는 거예요. 이런 오라지 괜찮아요. 나는 멘탈이 강하다 못해 다이아몬드 같이 강하니까요. 일 차 성문이 깨졌어요. 이런 오라지 또 별지랄을 다해도 성문을 한 번에 지나갈 수가 없어요. 성문 안에 있는 용족은 그냥 남의 떡인 거예요. 탭키를 아무리 눌러봐도 먼지가 되어 있는 용족의 흔적만 남을 뿐 나의 탭키는 그냥 장식품일 뿐이에요. 슈퍼컴퓨터를 쓰고 있는 랭커들의 꼬랑지를 졸졸 따라가 봐요. 혹시나 랭커들이 떨어뜨린 용족에게 관통쇄 한 방을 날릴 수 있을까 하는 기대감으로 따라가 봐요. 염병할 혹시나 했더니 역시나였어요. 이 정도 되면 마음을 내려놓고 이 차 성문을 열심히 때려봐요. 성문을 때릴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진짜 직업을 잘못 선택했다는 생각이 성문을 때리는 내내 들고 있어요. 광역기도 없고 그렇다고 공격력이 좋아서 딜이 그렇게 잘 나오는 것도 아니고 나는 왜 호법성을 처음에 선택했을까 라는 생각으로 내 자신을 채찍질 해봐요. 후회하기에는 이미 늦었어요. 그냥 할 말이 없어서 대충 나불거리고 있는 거예요. 영상 시간은 점점 길어지는데 할 말은 없어서 조잘조잘거리고 있는 거예요. 이 차 성문이 딸피가 되면 이 위치에 용족이 한 마리 나와요. 경쟁자가 많지만 그래도 숟가락 하나 얹어보겠다고 껴있어요. 이런 오라지, 숟가락이 아니라 젓가락이었어요. 수호신장에 다시 한번 기대를 걸어봐요. 정령성으로 소환도 받았고 일 차 성문도 남들보다 몇 대를 더 때렸기 때문에 명성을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갑자기 기분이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나의 최대 무기인 완벽한 요르고스 법봉으로 수호신장을 사정없이 후드러 까봐요. 나는 충분히 남들보다 명성을 더 먹을 수 있을 것만 같아요. 육 미터 거리에서 안전하게 모든 스킬을 쓰기 시작해요. 변한 건 없어요. 일, 이, 삼, 사를 누르다 보면 스킬 쿨이 돌아오지 않아서 몇 초는 멍을 때리고 있어요. 그래도 나에게는 은빛별과 고강의 어포룬이 있기 때문에 걱정 없어요. 나의 현란한 손가락을 믿을 뿐. 남들은 나보다 명성을 낮게 먹을 거란 근거 없는 자신감에 차 있어요. 염병할 스킬 쿨이 안 돌아와요. 한 대 때리고 멍타고 두 대 때리고 멍타고 점점 초조해져요. 이러다가 포스로 요새전하는 남들보다 더 명성을 못 먹는 거 아닌가라는 불안감도 생겨요. 이마에 땀이 송글송글 맺히기 시작해요. 답답해서 담배를 한 대 빨기 시작해요. 나의 눈은 이제 신장이 아니라 명성 포인트를 얼마나 먹을 수 있을지 획득창만 주시하고 있어요. 어포룬 십짜리를 와이프 몰래 샀다가는 등짝에 김연경의 강스파이크 스매싱을 맞을 게 뻔해요. 잘못하면 한 달 동안 용돈 없이 살아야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에 어포룬 십 강은 내 머릿속에서 전부 지우개로 지워버리는 게 내가 살 길이에요. 수호신장이 딸피가 되어갈수록 마음이 초조해져요. 현란한 손가락으로 신장의 스킬을 피하면서 딜을 해보기도 하지만 전부 부질없는 짓거리예요. 그냥 자기 만족일 뿐 딜이 더 들어가지도 않아요. 이런 우라질, 정령성 소환했는데도 명성 삼백이에요. 역시 부질없는 꼼수였어요. 오늘은 이렇게 라이브 서버 마족 겔크마로스 요새전을 해봤어요. 명성 포인트의 노예로 살기란 정말 힘이 든 것 같아요.